이동을 하면서 움직이는 이 동작이 우리가 펀치를 이렇게 앞으로 지를 때 사람들이 플랭크를 잘못하고 있어요. 트레이너들도 잘못 가르치는 트레이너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기본적인 건데 어깨가 불편한 사람 중에 어깨 견갑골이 한쪽이 더 뒤로 많이 튀어나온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견갑골이 한쪽이 더 튀어나온 어깨를 익상견, winging scapula라고 합니다. Winging scapula에 관여하는 근육은 전거근입니다. Serratus anterior라고 하는 이 전거근은 어디 붙어 있냐면 갈비뼈 1번부터 8번에서 시작해서 견갑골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 있어요. 이 전거근이 회전근개 이상으로 우리 어깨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깨가 불안정하거나 불편하거나 통증이 있는 사람들은 이 전거근의 기능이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자, 근데 왜 반대쪽은 안 튀어나올까요? 어깨가 한쪽이 더 뒤로 들뜨는 경우에는 내 척추가 회전돼 있다. 오른쪽 어깨가 들떠 있으면 척추가 우측으로 로테이션, 회전돼 있다라는 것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익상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 거의 99%가 척추측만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척추측만은 우리 옆으로 이렇게 몸은 이제 그대로 있는데 척추만 옆으로 휘어진 거라고 보시죠. 하지만 척추측만은 척추와 갈비뼈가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우리 세장처럼 우리 앞에 있는 흉골, 뒤에 척추가 있으면 흉골과 척추를 싹 감싸고 있는 갈비뼈가 있습니다. 우리가 몸 상체를 이렇게 회전하잖아요. 척추만 회전되는 게 아니라 갈비뼈까지 같이 회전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익상견은 척추의 정렬 위치를 먼저 잡아주는 게 우선입니다. 척추의 위치를 잡아주지 않고 winging scapula를 교정을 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척추 측만에 관련된 얘기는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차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거근에 대해서 익상견을 어떻게 많이 완화할 수 있는지, 어깨가 계속 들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등 쪽에 통증이 옵니다. 이것을 예방하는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근데 우선적으로 척추 체형에 대해서 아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 이 익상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거의 다 척추가 플랫합니다. 옆에서 봤을 때 척추가 거의 일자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오늘은 전거근에 대해서만 집중을 한번 해볼게요. 전거근은 우리 갈비뼈 앞쪽에서 시작해서 견갑골 안쪽으로 쏙 들어가 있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해서 견갑골 안에 손을 넣을 수가 없죠. 전거근을 만지려면 가슴 중심선에서 겨드랑이 쪽으로 손을 이동을 시키면 갈비뼈가 만져지죠. 이쪽에서 전거근을 만질 수가 있습니다. 그냥 뼈만 만져지실 거예요. 갈비뼈 한 두세 개를 이렇게 손을 살짝 대고 손을 앞으로 이렇게 뻗어볼까요? 펀치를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지르죠. 자, 이게 전거근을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견갑골의 외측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되면서 움직여요. 이제 손바닥 면 바깥쪽이 앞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움직이는 이 동작이 우리가 펀치를 이렇게 앞으로 지를 때 이 견갑골의 움직임이 그렇게 일어나거든요. Protraction이라는 동작이라고 합니다. 프로, 앞으로 전진했다는 뜻이죠. 견갑골을 앞으로 전진시켰을 때 전거근, serratus anterior가 메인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대고 있는 상태에서 주먹을 앞으로 이렇게 질러 볼게요. 뒤로 가져갔다가 또 쭉 뻗어주고, 앞으로 많이 뻗었을 때, 팔꿈치를 최대한 많이 뻗었을 때 전거근이 사용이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운동을 많이 하지 않은 사람은 근육의 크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 뼈가 살짝 올라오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익상견 형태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살살살살 한번 갈비뼈를 한번 만져보는 거예요. 이렇게 만졌을 때 얘가 통증이 없어야 정상입니다. 통증이 있다고 어떤 질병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익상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전거근 계속 수축하는 형태로 뻣뻣해져 있습니다. 이 동적인 동작을 하면서 갈비뼈를 이렇게 살살살살 만져보세요. 여기가 뻣뻣하신 분들은 불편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게 잘 느껴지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 여기 활배라고 하는 광배근 있죠. 보디빌더들 보면 활배가 이렇게 있잖아요. 광배근, 우리 등 쪽에 아주 커다란 근육인데 이 갈비뼈 라인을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면 이 활배근 사이로 바깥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이렇게 쏙 들어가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쭉쭉 뻗으면서 이완을 한번 해보세요. 세게 누르시지 말고요. 가볍게 가볍게 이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뻣뻣한 근육은 풀어줘야 된다고 했죠. 근육의 원래 성질은 부드럽습니다. 뻣뻣하면 근육의 기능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운동 기능들이 많이 떨어진다고요. 이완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최대한 다시 뻗는 동작을 반복을 하세요. 이게 전거근을 사용하는 방식인데 좀 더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고양이 자세로 할 수 있지만 손목에 불편감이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요. 플랫한 척추를 가지고 그리고 익상견 형태의 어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손목에 불편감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벽에 손바닥을 대고 벽밀기 스트레칭 아시죠? 팔꿈치를 쭉 편 상태에서 어깨를 뒤로, 날개뼈를 뒤로 모았다가 다시 팔꿈치를 쭉 밀면서 벽을 밀면서 견갑골이 외측으로 이동하면서 앞쪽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자, 제 손 보세요. 처음에 견갑골이 이렇게 돼 있어요. 내 손바닥만한 이 견갑골이 protraction 동작, 팔을 앞으로 쭉 뻗으면 얘가 외측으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앞으로 갑니다. 살짝 외측으로 이동하면서 바깥쪽 면이 안쪽으로 들어간다고요. 이렇게 이 움직임을 만드는 근육이 전거근이라고 했죠. 벽에 손을 대고 어깨하고 팔을 이렇게 뒤로 가져가면 견갑골이 이렇게 모이죠. 모았다가 protraction 동작을 하는 겁니다. 앞으로 밀어주고 다시 견갑골을 뒤로 했다가 앞으로 밀어주고. 어깨 뒤쪽이 익상견 형태로 뜨는 사람들은 그쪽의 protraction 동작이 잘 안 나오실 거예요. 걔를 더 많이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푸시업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팔꿈치를 다 이렇게 펴지 않고 살짝 구부렸다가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계속 하잖아요. 벤치프레스 할 때도 완전히 다 펴는 게 아니라 짧게 짧게 팔꿈치를 구부린 상태에서 하잖아요. 자, 그러면 전거근이 잘 사용이 되지 않습니다. 푸시업을 할 때도 최대한 밀어줘서 이 protraction 동작을 완전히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야 전거근을 강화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뻣뻣한 근육은 강한 근육이에요. 뻣뻣한 것도 약한 근육입니다. 고유의 성질이 부드러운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얘를 부드럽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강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플랭크 자세도 마찬가지예요. 플랭크 자세 정말로 많이 하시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플랭크를 잘못하고 있어요. 트레이너들도 잘못 가르치는 트레이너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기본적인 건데 올바른 동작으로 지도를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고요. 플랭크 동작 할 때도 어깨가 protraction 된 상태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자, 플랭크 동작을 했죠. 자, 그러면 뒤에서 어깨, 이 견갑골 부분을 이렇게 손바닥으로 쓸면은 이게 걸리는 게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견갑골이 들떠서 손바닥에 툭툭 걸리면 안 된다고요. 얘가 앞으로 전진이 확실하게 돼서 약간 둥그스름한 반쪽 타원 형태로 손바닥에 걸리는 것이 없도록 만들어줘야 이 전거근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어깨가 들뜨는 사람들은 잘 안 될 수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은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안 되는 동작을 너무 무리하실 필요는 없어요. 잘 안 되는 사람들은 내 체중을 싣고 연습하기보다 벽에서 손바닥을 대고 할 수도 있고, 스탠딩 자세에서 플랭크 자세 있죠. 손과 팔꿈치를 댄 상태에서 견갑골을 뒤로 모았다가 다시 protraction 하면서 앞으로 뻗어주는 동작을 하면서 이 전거근을 사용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잘 안 되는 사람은 미세하게 움직이셔야 돼요. 그 부분을 내가 벤치프레스를 하고 스쿼트를 하면서 강한 근력을 키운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아, 이 부분을 이렇게 써야지 이 감각이 느껴지는구나, 이거를 느끼셔야 되는 겁니다. 하루아침에 되지 않을 거예요. 지속적으로 반복을 하셔야 이 전거근의 움직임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어깨가 불편한 사람들, 꼭 내가 플랫한 척추를 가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sweepback인 사람들도 이렇게 전거근 운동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양쪽이 똑같아야 되는 건 거예요. 자, 우리 어깨가 두 개잖아요. 두 쪽의 근육의 길이를 같은 길이로 맞춰주셔야 불균형이 사라지는 겁니다. 불균형이 사라지면 우리 체형상, 우리 중력의 영향을 받을 때 통증 발생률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겁니다.